네, 지갑 샀어요, 드디어. 그렇게 오픈런 성공. 아니, 내가 유튜버로 그러니까 오픈런 하는 사람들 보니까 막 졸라 뛰더라. 문 열리자마자.
나도 해봤어.
너 뛰어봤어?
나 철문 올리면은 나 뛰었어.
아, 진짜. 근데 못했어?
뛰어가지고 샤넬 그때 4번 받았어.
아, 대박. 근데 못 샀어?
왜냐면 그날 그냥 아예 지갑이 안 들어왔단 말이야.
아, 대박. 그래서 이걸 구매했습니까? <laughs>
결국 크림에서 구매했습니다.
네, 은장이네요. 금장으로 안 사고.
은장 사고 싶었어요.
네, 은장이 이뻐요. 네, 좀 열어주세요. 이거 캐비어예요?
아, 이거 캐비어예요.
아, 이게 완전히 안 열리는 거예요?
이게 열린 건데 다.
지폐를 못 넣어요?
근데 지폐는 그냥 이렇게 꾸깃꾸깃하게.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근데 저는 어차피 카드를 많이 들고 다녀가지고.
아, 그죠, 그죠. 아니, 내가 생로랑도 이렇게 생긴 거, 그래서 팔았잖아. 지폐를 구겨서 넣어야 돼가지고.
아, 그냥 일단 카드만.
네. 네, 여기 안에도, 아, 여기도 카드 슬롯이고요.
여기도 넣을 수 있어요. 근데 많이, 여기는 근데 늘어날까봐 많이 안 넣고 종이 같은 거 넣고.
그래도 이쁜데요? 보세요. 근데 너무 조망만 해요.
근데 나는 이거 보고 좀 크다 생각했어.
아, 그래?
응. 나는
너한테, 네 손에는 그렇지. 내 손에는.
좀 자그마한 지갑을 원했어가지고.
손 펴봐, 손 펴봐. 이렇게 놓고. 그렇지. 네 손에 있을 때랑 내 손에 있을 때랑.
아니, 이거 뒤에도 뭐 넣을 수 있어. 잘 안 넣지만.
얼마 주고 샀어?
110? 나 110 몇만 원에 샀는데 뭐 수수료랑 배송비 해가지고 한 110 후반대였나?
진짜 비싼데?
그니까 이게 resell가가 겁나 붙어가지고 근데 지금 더 올라.
더 올랐어?
지금 더 올라.
그래, 내가 600만 원대라고 한 거 지금 700만 원대 됐잖아.
계속 오르는 것 같아. 계속 오르는 것 같아.
지갑 잘 사용하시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한번. 네.
안녕.